어이, 반가 반가. 테스트 1의 3번부터 커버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되게 쉬워. 자, 갑니다. 새로운 가치 창출이란 것은 신념의 leap이 도약, 점프입니다. 그리고 높은 수준의 실패가 예측됩니다. 자, 다시 얘기한다. 가치 창출이란 건 뭐다? 신념의 점프이고 뭐가 따라온다고? 실패가 예상된다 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여기에 that이 생략된 걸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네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혁신적인 회사를 연구한다면, 혁신적인 회사야. 너는 that 이하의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뭘? 그 회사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가져왔습니다. 뭘? 성공보다는 더 많은 실패를 겪어왔는 거야. 실패가 있으니까 성공이 있다 소리입니다. 알겠나? 자, 새로운 가치 창출이란 건 뭐 의미하는 거야? 실패 연속에서 얻어나온 거야. 자, 그리고 두 번째, hits가 이때는 명중이지. 명중보다는 misses. 명중 아니고 빗나감, 빗나감이 더 많았습니다. 자, 요 문장을 딱 봤을 때는 다음 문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봤을 때는 아, 얘가 주어입니다. 의문사 또는 접속사가 주어일 때는 단수 취급한다 했습니다. 네가 어떻게 실패에 deal with 대처하냐, 다루냐는 뭐 혁신이라는 biome이 생물군입니다. 생물군이 뭐냐면 사람들 또는 식물이 살아가는 그 권역을 이야기합니다. 알겠나? 의 주요 특성입니다. 그래서 실패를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자, beforehand 하면 미리지. 자, knows 나왔습니다. 그래서 주어 자리에 no one이 있으니까 뒤에서부터 갑니다. 그래서 자, 무엇이 작동할지 또는 무엇이 성공적일지를 미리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너는 expose 나왔습니다. 어떻게 한다고? A to B입니다. A에게 B를 노출시키다지. 너는 네 자신과 너의 고객들을 어디 a breadth of 이게 broad 넓은 의 명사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폭넓은 생각과 솔루션 해결책에 노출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개를 해봐야 되는 거야. 그래서 실패 중에서 성공이 나오는 거지. 됐나? 혁신의 비즈니스 모델은 확실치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불확실성을 줄이는 것을 시도하는 반면에 혁신은 자유롭게 운영돼야 되고, 그 다음 어떻게 그 flexibility, 융통성을 가지고 융통성을 가지고 운영돼야 됩니다. 1번부터 10개가 있으면 이 중에서 성공할 수 있는 게 적지. 그래서 여러 번 실패를 해봐야 된다 소리입니다. 1번 안 됐다고 하, 이제 끝났다가 아니고 유연하게 3번, 2번, 3번으로 가는 거야. 됐습니까? 자, 회사는 여기에 that 생략죠. 됐죠? that 이하의 사실을 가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들이 이 혁신 자체가 작동할지 안 할지를 안다라고 가정해서는 안 되고 그 혁신이 어떻게 사용될지를 안다라고 가정해서는 안 되고 누가 그것을 정확하게 사용할지 안다고 가정해서는 안 되고 그것이 자, monetize 나지. 자, 이게 말 그대로 money에서 나왔습니다. 현금화 되는 거죠. 돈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나? 그게 돈을 벌어 얼마나 벌어들일 수 있는지를 안다라고 가정해서는 안 됩니다. 저거 하나, 둘, 셋 또는 넷입니다. 이해되나? 자, 이 모든 변수들은 유동적일 필요가 있습니다. 요 같은 게 flexibility죠. 융통성이 있어야 돼. 그리고 그 조직은 뭐니? 회사입니다. 회사는 변화에 준비할 해야만 합니다. rigidity입니다. 경직성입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요 두 단어입니다. flexibility랑 경직성. 반대죠. 뭘 가져라? 얘를 가져야 돼. 얘는 좋지 않은 겁니다. 이 모든 면모에서 경직성이란 것은 가치를 뭐고 가치 창출에 있어서는 뭐다? 반대되는 거다. 자, 원래 thesis가 논문입니다. 논문이니까 뭐니? 일종의 주제죠. anti, antithesis입니다. 반대 논문. 그래서 정반대되는 것을 이렇게 쓰는 거야. 이해했습니까? 그래서 답이 1번인 거야. 모든 변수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변화에 대비해야 된다. 이해했죠? 자, 4번 가겠습니다. 아, 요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그림 그리기가 상당히 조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이야기 잘 들어. 자, 그것은 과학이 아니라 과학이라기보다 뭐, 예술에 가깝습니다. 이 소리야. 자, 요거는 여러 번 설명했었는데 너희가 까먹었지 싶어서 쌤이 한다. 자, 형용사, 부사, 그 다음 as 주어 동사 이렇게 되고 이 앞에 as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자체가 뭐 뭐임에도 불구하고입니다.
이해해서 이 자리에 형용사가 올지 부사가 올지는 이 동사가 중요한 거야. 왜 그러냐? 지금 이 문장 시작할 때 irritating ing 났죠? 형용사입니다. 이유가 야의 원래 위치가 여기였습니다. 그래서 it 가주어, to 진주어, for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한 사람이 자, competing offer이란 게 경쟁력 있는 제안입니다. 됐나? 경쟁력 있는 제안이 뭐냐? 쉽게 이야기할게. 내가 한 달에 200만 원을 벌어. 200만 원을 벌어. 근데 다른 회사에서 내랑 똑같은 직급이 250 벌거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사장한테 250으로 올려주세요 하겠지. 됐나? 그러면 이 250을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 경쟁력 있는 제안을 얻기 위해서 250이라는 이 돈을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이 짜증남에도 불구하고 자, 내한테 설명하게 해두고 왜 그것이 효과적인 전략인지. 자, 이게 경쟁력 있는 제안이야. 자, 뭔 말인지 이해되나? 경쟁력 있는 제안. 돈에 관해서입니다. 자, 갑니다. Appraise 났습니다. 이게 평가하다지. 자, 요렇게 할게. 아이씨, 욕하면 안 되는데. 요렇게. 직장에서 한 개인의 가치를 평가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제안입니다. 또는 일입니다. Proposition이죠. Propose에서 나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치가 연봉 1억인지 연봉 2천인지 이렇게 결정하는 건 되게 어려운 일입니다. 자, 간다. 자, there isn't an exact amount 했습니다. 정확한 양은 없습니다 했어. 이 양이 어떤 거니? 보편적으로 공평한 뭐 하는데 어떤 주어진 직책을 job title이랍니다. 과장, 부장 요런데 과장이면 연봉 얼마, 부장이면 연봉 얼마 라고 지불하기에 보편적으로 공정한 정확한 돈의 양은 없습니다. 됐나? 많은 변수들이 있습니다. Variables, 변수입니다. 따라서 회사는 최선을 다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요서부터 여기까지 월급 조사나 또는 다른 데이터를 통해서 경쟁력 있는 지불, 요게 같은 겁니다. 경쟁력 있는 제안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서 안 떠나기 위해서는. 자, 하지만 그것은 이게 뭐니? 요거 경쟁력 있는 pay. 이것은 과학이라기보다 뭐다? 예술에 가깝다 했습니다.
자, 봐봐. 가치를 평가하는 최고의 방법은 비슷합니다. 네가 집을 평가하는 것과 어떻게 평가하는지와 비슷합니다. 자, 몇몇 이렇게, 아, 미안하다. 집의 가치에 가장 좋은 indicators, 이게 뭐라고? 지표라 했죠. 지표 중 하나는 다른 집이 팔리는 겁니다. 팔려왔다는데 what for입니다. 이때 what for 합쳐서 무엇을 위해 하지 말고 얼마에 팔렸는지를 보는 거야. 우리 내가 살려는 집이 있는데 옆집이 얼마에 팔렸는지 보는 거야. 자, 이렇게 할게. 한 집에 대해서 네가 경쟁력 있는 제안, 내가 얼마 줄게, 또는 bids, 입찰입니다. 를 가질 때 그 경쟁력인 그 요 앞문장 전체죠. 이것은 그 집의 가치를 정합니다. 어디? 시장에서. 됐니? 자, 그러면 요까지 뭔 이야기냐면은 쉽게 이야기하자. 아, 개인의 가치를 평가하는 건 어려운 거야, 정말로. 그래서 주변 상권이라, 주변에 있는 다른 회사랑 비교도 하고 다른 데이터를 가져야 됩니다. 이거에 대한 비유로 집 가치 측정하는 거에 비유를 했습니다. 됐니? 자, 간다. 더 비교급, 더 비교급입니다. 얘나, 아, 이걸 어떻게 되나? 아, 이게 문장이거든. It is로 생략됐다. It is가 생략돼 있다가 봐라. 아, 다른 집과 달리 이렇게 되죠. 그만 지금 내가 가진 집이 있어. 집이 다른 집과 더 다르면 다를수록 평가하는 것은 더 어렵습니다. 주변 집과 다르면 평가 기준이 없잖아. 그지? 그래서 비교 대상이 없으면 같은 것이 여기 직원들에게도 똑같습니다. 가치를 결정하는 최고의 방법은 경쟁적인 제안을 알아보는 것입니다. 됐나? 옆에 얼마인지 다르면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교할 만한 대상을 찾아내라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답이 한 직원의 가치를 추정하는 것은 비교를 통해서 가장 잘 다뤄진 주관적인 과정입니다. 그래서 답이 5번인 거야. 자, 두 개만 생각해. 직원한테 돈 주는 거 있잖아. 얼마 줄지는 주변 데이터를 보고 결정해라.
자, 5번 가겠습니다. 5번은 앞쪽은 뭐 말을 졸라 어렵게 해놓고 뒤쪽은 개쉽게 나옵니다. 자, 학교들은 outdoor learning이죠. 우리나라 말로 야외 학습입니다. 야외 학습을 구조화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됐나? 진짜로 뭐 모든 학습에 관해서 야외 학습을 하려 그래. 근데 여기 중요한 게 on framework입니다. 틀인데 나이에 기반을 둔 틀이야. 꺼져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7세는 7세끼리, 8세는 8세끼리, 9세는 9세끼리. 물론 학교의 수는 섞인 혼합 연령 학습을 장려하지 않는다면은 뭐다? 7살은 7살, 8살은 8살, 9살은 9살끼리 이렇게 해서 학습을 시킵니다. 해서. 됐니? 자, 그런데 호주의 최근 연구는 that 이하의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뭐가? 요게 혼합 연령 grouping이 밖에서 나갈 때 혼합에서 7세부터 9세를 합치는 거야. 그 다음 10세부터 10세가 이상하네. 12세까지 합친 거야. 요게 아이들이 사회적이고 인지적이고 언어적인 기술을 발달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뭘 가지고? 요렇게 할게. 자, 학생들이 좀 더 mature, 성숙하고 복잡한 놀이에 참여하면서 engage in인 거 알죠? 그래서 여기 ing 붙었습니다. 이걸 보고 뭐라고 그러노? 분사구문 부대 상황입니다. 됐니? 자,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다른 연령층의 아이들과 함께 섞일 것입니다. 언제? 놀이 시간에. 놀이 시간인데 어디에서? 바깥에서. 학교 운동장에서. 아마도 우리는 should reconsider. 이 생각을 다시 고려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무슨 말이야? 이 생각이 틀렸단 말인 거야. 다시 고려한다 소리가. 어떤 생각이냐? 어떤 생각이냐면, learning outdoors, 야외 학습은 그 뭐고 바깥에서 수업을 하는 것을 포함한다라는 이 생각을 다시 고민해야 돼. 그래서 대신에 야외 수업을 뭘로 봐야 되는 거야? 학교가 사회적이고 인지적인 기회입니다. 어떤 거? 수업과 그 뭐고 아, 뭐 수업이라 하자. 수업과 연령층을 혼합할 기회로 이 기회를 뭐 하는 거? 얼마나 지지하는지로 봐야 됩니다. 자, 뭐해서 졸라 많은 환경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숲학교가 너의 학교의 year one class, 이게 1학년이지. 1학년 클래스에만 제한되어 되어야만 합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연령을 딱 1학년, 그러니까 만 7세로 제한해야 되나? 이 소리지. Why not 동사원형입니다. 왜 뭐뭐 하지 않는데? 몇몇 pupils 학생들인데 학생들 어디서 왔니? 각 학년에서 몇몇 학생들과 수업을 섞어서 하는 게 어때? 또는 왜 안 하는데? 이 말이죠. 아마도 우리의 야외 활동 경험은, 선생님으로서 야외 활동 경험은 근간이 될 것입니다. 뭘? 많은 받아들여진 개념의 challenge, 이의를 제시하다. 제시하는 초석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거? What like 합쳐서 how죠. 교육이 어떻게 보여져야만 하는지에 대한 원래 받아들여진 개념의 이의를 제기하는 초석이 될 수는 있습니다. 여태까지 야외 학습은 다 뭐다? 학년별로 이렇게 나갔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섞어봐라. 애들이 섞는 순간 인지, 뭐 사회적인 능력, 인지적인 능력, 언어적인 능력이 정말 많이 발달하더라. 이게 지의견입니다. 요게 주제문입니다. 그래서 답이 연령을 섞어서 야외 수업을 하면 학생의 사회성, 인지, 언어 능력 발달에 도움을 준다. 이렇게 됩니다. 자, 좀 끊어서 갈게.